춘천 지하상가 친절한 보니따입니다. 오늘은 여름철 나들이의 필수품인 데일리 에코 보냉백 가지고 왔습니다. 이거는 제가 직접 제조, 생산, 판매하는 제품입니다. 이렇게 이 제품은 안에 이렇게 충전재까지 돼 있어서 보냉도 괜찮고 여름철 시원하게 음료를 이렇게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요게는 이제 500ml 텀블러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거 600ml짜리 물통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들 간식 할 수 있는 바나나도 두 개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과자 같은 것도 이렇게 넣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평상시 데일리 백으로도 쓸 수도 있고, 이렇게 여행 나들이 할 때도 이렇게 음식물 같은 거 상하지 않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지하상가 저희 친절한 보니따 리본이어서 저희가 이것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. 많이 애용해 주세요.